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레셋 땅으로 그쪽으로 가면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또 광야 길로 돌려 백성들을 인도하심에, 여기 본문에 인도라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오죠. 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할 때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광야 길을 갈 때에 하나님의 인도가 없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아마 죽었을 겁니다. 어디 살아날 수가 없죠. 음식이 없죠. 또 물도 없죠. 한참 가는데 이제 목이 말라서 샘을 발견했는데 그 물이 쓴물이었습니다. 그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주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나무 가지를 던져라 해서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그 길에 있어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인생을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아마 이 자리에서는 그래도 좀 그래도 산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는 원로 목사가 이제 저도 좀 있으면 돼요. 70살까지는 할 수 있지만 저는 한 65살까지만 이렇게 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아재는 앞으로는 이제 많이 돌아다닐 것 같아요. 선교 외국에 가서 강의도 많이 할 것 같고, 또 이제 갈 데 없으니까 여기저기서 오라고 하면 부지런히 쫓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예. 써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오늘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여정을 항상 지켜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을 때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안내자, 모든 것을 맡기고 따라가면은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떠나지 아니하신다라고 했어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떠납니다. 광야에서요. 구름기둥에 서면은 그 자리에 아, 하나님이 이곳에 잠깐 쉬었다 가라는 거구나 하고 거기에다가 장막을 동서남북으로 해서 지파별로 세 지파씩 세 지파씩 3, 4씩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장막을 치고 거기에 머무르다가 또 불기둥이 구름기둥이 이제 움직이면은 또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령님을 앞세우고 우리가 하나님을 앞세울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도 이제 하나님을 만난 것은 참 다행이었다고 저는 항상 생각해요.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저는 분명히 나쁜 길로 갔어요. 가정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믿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모든 것을 이제 나의 전 생애를 오직 이 목회의 길로 왔을 때 지금 돌이켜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많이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나 인생의 말을 만나듯이 항상 좋은 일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저는 체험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이제 예수 따라가면 모든 일이 형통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가이드예요. 우리가 목적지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보다도 더 좋은 가이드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에 하나님이 인도자가 되어주셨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인생에 인도자가 되어주시옵소서.
아멘.
인도자가 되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면 여러분 염려할 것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은 꿈을 갖고 출발하도록 인도해주는 가이드입니다. 요셉은 이제 죽을 때 이제 너희들이 반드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 꿈을 심어줬어요. 모세가 그 해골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갔다라고 얘기 말씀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요셉의 유언을 생각나게 하셨다. 요셉은 꿈의 사람이에요. 요셉의 생에도 우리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파란만장한 그런 세월을 보냈죠. 요셉도 감옥에도 들어가 봤고 여러분 얼마나 억울한 일도 당합니까? 그러나 요셉의 생애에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감옥에서 총리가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까지 왔는데 저는 앞길이 다 막혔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막혀버렸냐? 시골에서도 제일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을 쉽게 남한테 팔았는데 예상으로 팔았어. 그것도 예상으로. 그러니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시골에서 땅 하나 없는 거예요. 우리 집에 항상 전쟁터죠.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항상. 그 속에서 제가 자랐어요. 우리 어머니 나보고 야, 그런 환경 속에서 바로 자라줘서 고맙다. 우리 어머니가 나보고 그러셨어요. 지금 돌아가셨지만.
저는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분명히 아마 나쁜 길로 갔을 거예요. 왜냐? 저는 공부를 안 했어요. 집이 가난해요. 앞길이 막혀요. 하나 잘하는 게 있었어요. 주먹질 잘했어요. 정말 지금 친구들이 지금 여기 서울에 사는 친구들 몇 명 있는데 7, 8명이 한 번에 싸울 때 뺑 둘러가지고 나하고 싸울 때 내가 이겼어요. 네. 그것도 은사인지 몰라도 <laughs> 안 좋은 은사가 돼. <laughs> 여러분, 그러니 뻔하잖아요. 앞길이 뻔하잖아요. 잘하는 대로 사람은 가기로 돼 있어. 예? 잘하는 거 찾아서 가기로 돼 있어요.
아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목사가 되고 이렇게 은혜 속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어요.
아멘.
하나님의 보호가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저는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그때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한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 마음속으로 이렇게 신앙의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저로 하여금 기적적으로 공부할 길을 열어줬어요. 중학교 가는데 집에서 이 교복 하나 사입을 형편도 안 되고 도저히 학교 학비 대줄 그런 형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 무슨 학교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 그 학교는 돈 안 내고 다니는 학교예요. 귀가 썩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이 그 학교의 교무과장이에요. 교무과장. 예? 공부 안 했어도 하여튼 그 집사님 빼고 들어갔는지 어쩐지 몰라도 어쨌든 그 학교 들어가서 돈 안 내고 중학교를 마치고 고등학교를 올라오고 다 이 과정을 보면 그때그때 순간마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도와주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요. 빠른 길로 인도하지 않아요. 여러분, 블레셋 땅으로 가면은 빠른 길이죠? 그런데 전쟁을 만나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종살이만 하다가 훈련된 블레셋을 맞이하게 되면 그냥 또 애굽으로 돌아가 버릴까 봐서 하나님이 그 블레셋 땅으로 가지, 빠른 길로 가지 않고 바른 길로 돌아서 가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 인생길에 반드시 빠른 길, 좋은 길만이 그 길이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뺑 돌려서 가게 하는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앞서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길도 없는 광야에서 길을 만들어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길이 되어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여행할 때 반드시 가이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가이드 잘 만나야 되잖아요. 여행할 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선하신 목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 없네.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누이시네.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생수가 넘치는 곳.
생수가 넘치도록 넘치는 곳
아멘. 날 인도하시네.
하시네. 할렐루야. 네, 넘치는 곳, 생수가 넘치는 곳 인도하시네. 우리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남은 생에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가이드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셨다. 버리지 않으셨다. 늘 떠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택한 백성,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저도요, 하나님 지금까지 떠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한 믿음 생활 한 지가 저도 한 50년 돼갑니다. 50년. 50년 반세기 믿음 생활 했는데 그동안 저는 하나님 떠난 적이 없어요. 물론 부족해서 제 지은 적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 떠난다는 게 뭐예요? 교회 안 나가고, 예? 세상 길로만 완전히 빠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50년 믿음 생활 했는데 아파가지고 병원에 들어가지고 교회 못 나간 적이 없어요. 예? 그 다음에 교회 주일날 빠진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번은 내가 군대 하사관 훈련 받을 때 한 번 빠졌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이 좀 나요. 그 외에는 주일날 빠진 적이 없어요. 하나님 붙들라고 많이 노력했어요. 하나님이 그랬더니 나를 인도해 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나를 도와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말이죠, 교수로 만들어줬잖아요. 해양신학교 교수. 지지난 학교는 박사과정 가르친다고, 박사과정 가르친 교수였어요. 예? 네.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이렇게 높여줘 버리잖아요. 예? 만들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예?
아멘.
도저히 불가능한 사람이죠. 도저히 가난하고 공부 안 했던 사람이 석박사를 가르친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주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셨어요.
아멘.
제일 가난한 사람, 그래 부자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부자 만들어. 아니, 나는 모르는데 남들이 나보고 부자라고 그래. 보는 사람마다 나보고 부자라고 그래.
아멘.
하여튼데 이번에 원로 목사 됐는데도 하나님이 나 퇴직금 생각도 안 했는데 그냥 막 부어주어버려대. 아, 진짜 하나님 대단하신 하나님이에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늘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가 어려움 만났을 때에 마라를 만났을 때에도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